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오늘의 만나. 빛이 어두움에 비추었지만 깨닫지 못했습니다. 자기 백성도 영접지 아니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접하는 것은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난 자라고 가르쳤습니다. 가나운에서의 기적을 일으키면서 믿음이 무엇인지 보였습니다. 표적 때문에 많은 무리가 따랐지만 위탁하지 않았습니다. 이성으로 이해되는 것만 믿으면 따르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고 보이시고 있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를 통해 믿는다는 것은 거듭나는 것을 의미한다고 피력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하늘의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거듭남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성적 이해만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 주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을 믿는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교훈. 거듭난 사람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것, 그분이 우리의 구원하시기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믿어진다면 거듭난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영생을 얻은 사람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영생을 이미 얻은 사람이라면 땅의 욕심을 넘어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영생으로부터 주어지는 부르심이 내 삶의 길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으로부터 오는 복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받은 문자. 땅의 적자 생존의 태그를 끊으셔서 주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주셨지만 여전히 내 삶의 중심에서 생존을 위해 누군가를 이겨야 한다는 요구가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제 더 내려놓고 주님이 이 땅에서 살리시기 위해 살았던 것처럼 요구가를 저리는 삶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주여, 참된 받아들임은 인간의 뜻이 아닌 당신께로부터 난 것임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나와 니고데모의 교훈에서 예시된 것처럼 믿음은 단순한 추론을 초월하며 영적인 거듭남이 필요하다는 점을 이해하기 바랍니다. 세상의 욕망을 뛰어넘어 예수님을 믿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당신께서 허락하신 영생의 길을 품고 생존을 위한 투쟁을 이기게 하소서.